광주에서 좀 전에 왔는데 제가 한 두 시간 정도 이렇게 우리 선생님 말씀을 들었는데 어, 참 제가 그동안에 참 생각해왔고 어, 그동안 실천해오고 어, 배우고 지금까지 한 단계 한 단계씩 해왔던 부분들을 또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너무나 참 어, 깊이 와닿고 어, 느낀 게 좀 많았습니다. 오늘 질량이 엄청 늘어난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온 거는 이제 우리 우리 스승님의 이제 좋은 말씀도 좀 듣고 또 지금 대한민국이 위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위기는 또 기회고 아까 우리 스승님께 말씀하신 대로 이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어떤 신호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사실은 이제 뭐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이 인류를 한번 좀 구원하겠다는 그런 생각에서 광주에서 한 발 한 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또 겪어내고 있고 하나하나 부딪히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돈 버는 것은 좀 뒤로 젖혀놓고 지금 한 십 년 정도 이상 지금 어, 재능 기부를 하러 다니고 있습니다. 질문은 이렇습니다. 지금 어, 어떻게 보면은 우주의 기운이 바뀌어가고 있는 틀인데 이제 막연하게 이제 정법 물론 이것도 좋고 자기 자리에서 하고 있는 것도 물론 좋지만 어떻게 지도자를 만들어내야 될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 이거는 좀 그렇습니다. 어, 지도자는 안 만들어도 됩니다. 다 나와가 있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우리는 공부해야 됩니다. 지도자 한 사람을 어떻게 만든다고 어떻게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가 지도자가 만들어집니다. 어, 우리가 이제부터 지도자를, 어, 지도자 공부를 내가 지킬게요. 지금 당장 오늘 요 지도자를 물었으니까 지도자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이냐. 지도자는 이 백성들이 지도자가 돼야 됩니다. 음. 지금 대통령이 지도자인 줄 아는데 대통령은 큰 일꾼을 키우는 거예요. 국민들이 지도자가 안 되면 이 나라엔 주인이 없습니다. 지금 앞으로 어, 이제 작업을 시작을 내가 하겠습니다. 자꾸 이렇게 헤매고 있으니까 우리 JB클럽 이 정법 가족들이 무엇을 할 것이냐. 나는 아직까지 조직을 만드는 적도 없고 아무것도 한 적이 없습니다. 물으니 대답을 했고 이것을 우리 국민들이 같이 공부를 해야 될 일이니 인터넷에 올려주는 것 뿐입니다. 아무것도 조직을 만드는 적이 없는 사람이다. 어. 그럼 이제부터 무엇을 내가 가르칠 거냐, 이끌어줄 거냐.
오늘 큰 선물을 내가 하나 줄 테니까. 아, 지역 살리기 운동본부를 시작을 할 겁니다. 지역 살리기 운동본부. 어, 우리 정법 가족이 이제는 전국구로 해가지고 몇십만이 됩니다. 전국에 있다 이 말이죠. 미국에도 있고, 어, 국제적으로도 수가 많습니다. 이래서 지역 살리기 운동본부를 열 겁니다. 어, 내가 열 거냐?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열 거예요. 어떻게 할까? 샘플이 이제 나올 겁니다. 어, 정법 가족들이 이제 다시금 이제 뭉치기 시작을 하십시오. 제이비클럽. 활동을 하고 있는 제이비클럽도 있고 지금 시무룩하게 놓은 제이비클럽도 있습니다. 다시 모이십시오. 모이는데 요번에 어떻게 모이느냐? 삼십 명이 되든 오십 명이 되든 백 명이 되든 우리 제이비클럽에서 지역 살리기 운동본부를 설치하십시오. 요렇게 해서 이 내가 사는 지역에 어, 등록하십시오. 임의단체로, 어, 임의단체로 등록을 해가지고 지역살리기운동본부에서 이제 우리 회원들이 지역을 살릴 준비를 하십시오. 준비를 하면 어떻게 해야지 지역을 살리지냐? 내 지역을 아끼고 사랑하고 이 지역을 살리려면 네 자신이 벌써 공부가 돼야 됩니다. 네 자신이 안 갖추어지고는 이 사회를 아낄 수도 없고 이 사회를 사랑할 수 없으면 이 사회를 이끌어줄 수도 없다. 너 자신부터 공부해라. 우리 회원들은 내 이 지역에 살면서 우리 회원들이니까 너 자신을 바르게 갖추는 공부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조금 공부하면서 뭔가가 조금 더 하고 싶으면 우리 지역의 우리 회원들이잖아요. 이게 이 지역 사람이에요. 옷을 바르게 입기 운동을 해라. 어, 그런 것들도 노력을 해라. 요걸 또 조금 되면서 식구가 불어나면서 자꾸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뭐 딴 거 할 거 없나? 이거는 우리가 하고 있는데 그러면 말을 바르게 하는 그러한 활동도 해라. 어, 작은 거부터 해라. 너 자신부터 갖춰줘야지. 그렇게 하면서 인성교육이 우리 정법 안에 있습니다. 어, 요렇게 해가면서 우리는 같이 지역 사람들하고 조금씩 뭔가 하고자 할 때 같이 나누어서 내 자신을 갖추고 그것이 이 지역을 살리는 데 기초가 됩니다.
지역살리기운동본부 전국에서 시작을 할 겁니다. 우리 전국의 제이비 정법 가족들이 전국에서 지금 이제 하나 둘 시작을 할 테니까 내 자신을 갖추는 운동 요렇게 하면 식구가 살살 불어나면서 계속 불어납니다. 앞으로 한 일 년쯤 지나면 식구가 제법 불습니다. 그러면 임의단체에서 어, 이제 사회단체를 하십시오. 어, 이러면 법인이 나옵니다. 임의단체에서 노력한 이, 이거 결과가 회원이 불어났고, 회원이 불어나서 무언가를 지금 할 때가 되면 이 식구들이 백 명이 되고 백오십 명이 되고 하면 어, 그때 비영리 단체를 만드십시오. 어, 비영리 단체를 만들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활동부터 해라 이 말이에요. 어, 그러면서 지역을 아끼고 사랑할 그러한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음, 요렇게 해서 우리가 한 삼백 명이 되고 오백 명이 된다. 요래 되면 식구가 많이 불어났으니까 이 지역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연구원들을 전부 다 분리하라. 어, 식구가 많으면 우리는 저마다 소질을 갖추어서 지금 우리 자란 분들이기 때문에 내가 연구할 게 있고 우리가 연구할 게 따로 다 나옵니다. 지역을 살펴라. 살피면서 이런 거를 팀을 나누어서 연구해라. 이런 걸 연구를 해서 무엇을 하냐? 우리가 구가 있으면 구청에다가 요런 거를 우리가 요렇게 요렇게 하면 좋겠다는 건 잘 정리를 해서 상신을 올려줘라. 올려주면 구청에는 공무원이 있습니다. 이런 걸 담당할 수 있는 부서가 있습니다. 우리가 연구하던 걸 각 부서에 맞게끔 갖다 주어서 이런 걸 지역을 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걸 잘 짜가지고 정리를 해서 올려주면 이걸 작업을 하기 위해서 구청에 공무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을 하면 이 사람은 실적이 올라가니까 이걸 너무 살펴보니까 너무 좋다 이거죠. 지역에서 노력을 해갖고 우리가 할 일을 주니까 그 할 일을 해주는 게 공무원이에요. 그렇게 해서 그 사람들은 실적이 올라가고 우리는 이걸 또 잘하니까 이 지역이 발전되고 요런 일들이 이제 벌어집니다. 백성들이 노력을 하지 않는데 이 사회가 잘 되는 법칙은 절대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가 이 사회를 만들어야지. 공무원이 뭐를 해주기를 바라고 우리는 딴짓을 하고 있는데 이 일이 된다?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 백성들이 무엇을 할 것인가를 지금 생각해야 된다. 힘이 모이면 뭐든지 할 수 있게끔 돼 있다. 요렇게 해서 이제 사회단체가 만들어집니다. 비영리 사회단체들이 성숙되면 이 나라는 건강해지고 이 나라는 질서가 잡힙니다. 이 숫자가 엄청나게 팽창하고 늘어날 테니까 못할 일이 없습니다. 이 사회는 우리가 살린다. 이 지역은 우리가 살리고 이 나라는 우리가 살린다. 우리 시는 우리가 주인이 된다라는 생각으로 정법 가족들부터 시작을 하면 됩니다. 우리는 하면 됩니다. 근본적인 어, 방법을 우리가 몰라서 못 가는 것이지, 우리는 힘을 합쳐야 됩니다. 우리가 정법 가족이 되고 어, 여기에서 지역 살리기 운동본부에 우리가 회원이 될 사람들은 회비를 오만 원씩이라도 낼 수 있는 사람들만 우선 모이십시오. 오만 원씩은 나는 이 투자를 하는 것은 스승 공부하기 위해서 오만 원 수업비 낼 수 있습니다. 요렇게 할 수 있는 분들만 우선 모여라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오만 원은 어떻게 선생님이 다 가져가느냐? 지역살리기운동본부에서 경비로 서면서 이 노력을 하십시오. 이 사람한테는 한 푼도 안 와도 돼요. 응. 그 회비를 모아서 너희들이 성장을 하는데 원동력이 될 것이다. 이것이 숫자가 불어날 때 어떤 사람들이 너희들 회원이 되고 이 환경이 될 때는 거기에다가 숙제도 주고 아이템도 주고 이 사회를 살피는 방법도 가르쳐주고 다 이끌어 줄 테니까. 그렇게 해서 이 지역부터 살려라. 우리가 통영 같으면 통영 살리기 운동본부를 해라. 어? 지역을 아끼고 사랑하지 않으면 이 지역의 기운을 너희들이 받을 수가 없다. 대한민국 이 산하와 산천에는 엄청난 에너지가 있습니다. 너희들이 아끼고 사랑하지 않으면 그 기운을 쓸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자연의 힘을 받는 것은 자연을 아끼고 사랑해야. 내 지역에 살면서 내 지역을 아끼지 않는다면 이제부터 너희들은 큰 힘을 받을 수 없다. 요거부터 시작합니다. 어. 이제 시작을 하니까 각오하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지금 내가 조금씩 투자하면서 노력하는 것은 앞으로 나의 인생을 만드는 것이고, 우리가 직장을 다니면서도 이 사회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사회단체를 잘 도우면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으면 내가 사회인이 될 때 내가 앉아서 할 일이 크게 생기는 겁니다. 어, 우리가 직장 다니면서도 사회를 위해서 노력을 하면 직장에 다닐 때는 네가 성장을 하는 것이고, 직장을 다 다니고 나면 네가 성장 기본적으로 하고 나면 사회로 나와야 됩니다. 사회인은 사회에서 내가 할 일이 있어야 돼. 이것이 사회단체예요. 이 사회단체가 성숙을 하는 방법을 인자부터 보십시오. 순식간에 달라집니다. 우리 할 일이 무궁무진합니다. 거기에서 경제라는 에너지는 무궁무진하게 창출됩니다. 같이 일하고 같이 잘 사는 사회. 이것이 우리가 노력을 해야 그게 되는 것이지 누구한테 해주기를 바라지 마라. 우리 정법 가족부터 시작을 한다. 이해됩니까? 네.